안녕하세요. 여기는 대구 어, 동성로 윤어게인 집회하는 곳에 나왔습니다. 실시간 방송합니다.
앞쪽에 피켓이랑 물이랑 굿즈 준비되어 있으니까 가져가시면 됩니다. 날씨 더우니까 물 꼭 챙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태희 자매님 문병 왔다가 여기 반월당에서 집회하는 거 보고 응원하고 같이 시위하고 가겠습니다.
잘 내려오셨습니까? 앞쪽에 피켓이랑 물이랑 굿즈 준비되어 있으니까 가져가시면 됩니다. 받아가세요.
안녕. 아, 이쁘다. 고마워.
서명도 받고 있는데 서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가야 되네.
어, 미친놈이라 가면서. 네, 좀 많이 받아야 돼서 아는 분 있으시면 더 적으셔도 되세요.
감사합니다.
하나씩 가져가세요. 하나 가져가세요. 물도 하나씩 가져가세요.
무슨 서명이에요?
불법 구속 탄원서 지지 서명입니다.
피켓이랑 부채 물 받아가시고 앞쪽에 불법 구속 탄원서 지지 서명도 부탁드립니다.
성함 적어주시고 주소는 도로명 주소로 로나 동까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예요?
이거는 박정희 대통령님 기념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명하셨어요?
피켓 하나 있을까요? 피켓이요? 피켓 하나만 좀. 피켓 하나만 가져가도 될까요?
아, 저기 피켓, 피켓. 피켓 하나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팔찌는 있나요? 팔찌 하나 가져가세요. 팔찌 하나 가져가세요.
네. 팔찌 좀. 팔찌도 끼워주십니다. 손이 크네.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짱게 북게 짱게 북게 짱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짱게에서 빨리 꺼져라. 짱게 북게 짱게 북게 짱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아까는 윤 대통령 윤 대통령 빨리 불법.
구속에서 나오셔야 된다는 탄원서를 지지 서명하는 곳에 서명을 했습니다. 어, 성금도 조금 냈고 또 하나는 박정희 대통령 동상 건립하는 거에 서명하라 그래서 그곳에도 서명을 했습니다.
피켓이랑 부채 받아가세요. 앞쪽에 불법 구속 탄원서 지지 서명도 부탁드립니다.
반월당역 십삼 번 출구 광개토 병원에서 어, 약령시 쪽으로 가면 동그란 분수 공원이 있는데 거기에 모여 있습니다. 이태희 자매님 병문안 왔다가 가는 길에 어, 여기서 모임을 하는 걸 보고 너무 기뻐서 같이 참여하고 시위도 같이 하고 촬영도 하고 그러고 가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에서 빨리 꺼져라. 짱깨 붙게 짱깨 붙게 짱깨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짱깨 붙게 짱깨 붙게 짱깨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붙게 짱깨 붙게 짱깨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그거 있어.
윤석열 대통령 얼굴 실컷 보십시오.
불법 구속 탄원서 작성 부탁드립니다. 앞쪽에 그 큐알코드 있으니까 사진 찍어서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피켓이랑 물도 받아가세요. 앞쪽에 피켓이랑 물이랑 준비되어 있으니까 받아가시면 됩니다.
우리가 홍대 오빠라는 사람이 우리가 언제 중국 덕에 먹고 살았습니까? 미국 덕에 먹고 살았지. 정신 차리십시오. 네, 홍대 오빠 꺼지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를 위해 방산, 전 세계에 무기를 파는 업을 거의 다 해놨고 원자력을 유럽과 미국에 거의 다 팔아놨습니다. 지금 이재명이 다 망가먹고 있습니다. 세계의 제일의 국가를 될 뻔했습니다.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말고 얼른 나가십시오. 이렇게 멋진 청년들이 우리를, 나라를 지키고 정신 차리게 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 걸 느낍니다. 윤석열 대통령 한 분으로 인해서 나라가 깨어나고 있습니다.
보기 싫은 얼굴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Made in China. 찌째명 화면을 찢어버리고 싶지만 잠깐 보여드립니다. Made in China 찌째명. 대북송금 외환수계 찌째명을 찢어야 됩니다. 애국 청년들 너무 고맙고 멋있습니다. 이태희 자매님 덕분에 이런 곳에도 참여를 하게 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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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죄송한데 얘 좀 뚜껑 좀 열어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잠시만요. 그 지금 태극기 하나 하고 앞에 보이시는 윤어게인 깃발 들어주실 분 필요하거든요. 그 두 분만 자진해서 나와주세요. 앞으로 나와주시면 깃발 들으실 분 앞으로, 앞으로 두 분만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깃발 한 분만 지원해주세요. 한 분만. 한 분 지원해주셔야 행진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 깃발 안 들어주시면 행진 진행을 못해요. 한 분만 지원해주세요. 제발. 저 윤어게인 깃발 있어요. 저 깃발.
고지 없는 거 얘기했어? 고지 오늘 없으니까 뭐 스레드나 인스타 보고
네, 오늘은 기존과는 다르게 구호용지가 없어요. 그래서 스레드 티케이와이씨 오피셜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그 단톡방 아니면 이제 유튜버 티케이와이씨 채널에서 그 구호용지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거 뭐 불편하시더라도 그거 보시면서 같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구호가 뭐 기존과는 많이 달라진 거는 크게 없고, 어, 이번 주에 딱 추가만 몇 개 됐거든요. 세 개 정도 추가가 됐어요.
한 명은 짝짝짝 해요. 원래 짝짝짝짝 이재명 방빼라에서 추가된 거는 이제 조선족 방빼라 하나 추가됐고요. 그리고 짝짝짝짝 짝짝구에서 킬게이츠 아웃, 강제 백신 반대 두 가지가 추가가 됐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그 일 다시 오 번 한번 해볼게요. 그 이재명 방빼라는 똑같고요. 밑에 조선족 방빼라가 한 개 추가됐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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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선족 방 빼라!
조선족 방 빼라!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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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방 빼라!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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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조선족 방 빼라! 조선족 방 빼라!
네, 됐습니다. 그리고 일 다시 사 번에 그, 아, 짝짝짝짝 짝짝 킬, 킬게이츠 아웃 하고 짝짝짝짝 짝짝 강, 강제 백신 반대, 이게 추가가 됐어요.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짝짝짝짝 짝짝 킬게이츠 아웃!
킬게이츠 아웃!
짝짝짝짝 짝짝
킬게이츠 아웃! 킬게이츠 아웃! 킬게이츠 아웃! 킬게이츠 아웃!
네, 됐습니다. 이제 다음 거 해볼게요. 짝짝짝짝 짝짝 강제 백신 반대!
강제 백신 반대!
짝짝짝짝짝짝
강제 백신 반대!
짝짝짝짝짝짝
강제 백신 반대!
짝짝짝짝짝짝
강제 백신 반대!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강제 백신 반대!
네. 네, 이제 곧, 곧 이제 행진 시작하기에 앞서 애국가하고 국민의례 인정하고 출발하겠습니다.
네, 지금 십오 분 됐으니까 네, 전부 다 쉿 하시고 앞에 태극기 한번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국민의례 진행하고 저희 행진 출발하도록 할게요. 자, 앞에 전방에 있는 태극기를 바라봐 주시고 준비됐나요? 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이어서 애국가 일 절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동해물과 배 마르고 닳도록.
네, 이어서 호국영령 및 순국선열에 대한 묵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지금 출발하려면 십 분 정도 남았거든요. 각자 이제 몸 한번 풀어주시고 피켓 없으신 분은 앞으로 나오셔서 피켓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